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은 제이어스의 주사랑이 내게 들어와 라는 찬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마커스의 산 위에서 계곡까지인데요. 중학생 때 직접 마커스 녹음했을 때 갔기도 했고, 산 위에서 계곡까지.
최근에는 이제 또 기프티드를 보게 돼가지고 주를 바라보며 <laughs>
주를 바라보며 이번 주 콘티 안에 있는 우린 주를 만나고요.
우린 주를 만나고.
오늘 콘티.
진짜 진짜 좋아합니다. 이것 때문에 세찬을 들어갔습니다.
고2 때 위러브 특집을 가서 위러브가 부르는 비준비하시니를 듣고 너무 많은 은혜와 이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때부터 막 CCM 듣기 시작하고 해서 제가 아직도 제일 좋아하는 찬양은 비준비하시니입니다.
최근에 가장 좋아하는 거는 시편 139편입니다.
제이어스의 Born Again 좋아합니다.
오늘 콘티에 있는 성령의 바람입니다.
저 성령의 바람 제일 좋아합니다.
제가 요즘 기프티드 찬양을 계속 듣고 있는데 내 몸은 구주의 성전이니 그 찬양을 지금 오늘 강의실 왔다 갔다 할 때도 계속 듣고,
옛날부터 좋아했던 꽃들도
문들아 머리 들어라 제일 좋아하는 찬양입니다.
빛으로 비추시네.
비전.
이 보좌 앞에 모였네.
주님의 선하심.
주님의 선하심.
십자가 전달제.
하늘 소망.
예수보다 더 큰 사랑을 좋아합니다.
스트라이퍼의 In God We Trust입니다.
얼마 전에 들은 웨이메이커가
3일 POP의 높이 더 높이를 좋아합니다.
저 온 땅의 주인이라는 찬양을 제일 좋아합니다.
너무 많은데요. 고르라면 너무 많은데 낮은 곳으로?
위러브의 낮은 곳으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마커스 워십의 Thank You Lord입니다.
마커스의 감사함으로 좋아합니다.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.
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빠른 찬양은 아름다운 나라와 느린 찬양은 요게벳의 눈물입니다.
가장 좋아하는 내 모습 이대로?
CCM은 아닌데 그 성가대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, 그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사랑하라, 요거 요즘은 가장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을 되게 좋아합니다.
저는 요즘 Holy Forever라는 이제 한국 번안으로 거룩 영원이라는 찬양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.
옛날에는 어두운 날 다 지나고였는데 요즘에는 기프티드의 사랑한다 말하시네 입니다.